자, TAT 이 급 제육십육 회차 문제 사 다시 삼 번 어, 국세청 연말정산 간소화 및 이외의 자료를 기준으로 연말정산에 대한 어, 문제입니다. 자, 자료 설명을 한번 어, 보겠습니다. 사무직 한준경의 연말정산을 위한 자료이다. 자, 이 문제는 아까 우리가 입력했던 연말정산 근로소득 원천징수영수증 다시 한번 더 클릭합니다. 자, 김도경 건을 삭제할게요. 자, 에프 이 번 누르고 한준경으로 불러옵니다. 자, 문제 한번 봅시다. 어, 일 번 사원 등록에 부양가족은 사전에 입력되어 있다. 음, 소득공제로 보시면 되고요. 한준경, 선아리, 오영선, 한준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선아리는 지금 부로 되어 있어요, 지금. 자, 부양가족은 한준경과 생계를 같이 하고 있고요. 한준경은 무주택자입니다. 총급액은 칠천만 원 이하입니다. 자, 한번 봅시다. 지금 선아리는 사업소득 금액 때문에 지금 부로 잡혀 있어요. 그래서 요거 잘 기억해 주시고요. 어, 그 다음에 나머지는 공제대상이 되는 게 맞아요. 그래서 확인했으면은, 어, 일 차 한번 봅시다. 자, 의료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어, 오영선입니다. 자, 의료비이니까 의료비에 자 클릭을 해줘요. 자, 의료비는 유일하게 나이 제한과 소득 제한을 일치 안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나이 제한과 소득 제한이 없으니 그냥 무조건 입력해 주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봤을 때 안경구입비가 존재하거든요. 그래서 안경구입비는 오십만 원까지만 넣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오영선입니다. 자, 상호는 없고요. 어, 국세청을 해주면 돼요. 건수 일, 지급금액 육백구십만 원 넣어줍니다. 실손은 따로, 예, 체크하면 하면 안 되고요. 나중에 실손은 밑에 있거든요. 그거 한번, 예, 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요렇게 해서 사십만 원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실손 의료보험금을 넣어줘요. 실손 의료보험금 얼마냐면은 구십만 원이 돼요. 그래서 구십만 원을 여기 실손 의료보험금에 집어넣어줘요. 그래서 구십만 원. 이거, 이거 따로 넣어야 돼요. 근데 가, 근데 여기서 의문이 드는 게, 선생님, 어차피 공제 안 될 거, 실손 의료보험금 있는데, 그냥 육백만 원 넣으면 안 돼요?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K랩 같은 경우에는 육백구십만 원에 구십만 원 따로 넣어줘야 정답이 돼요. 이거, 이거 빼주면은 이거는 안 맞아 들어가게 돼요. 근데 결과치는 똑같이 나와요, 어차피. 그래서, 어, 입력을 뭐 육백만 원 넣었다 한들 뭐 상관없는데, 원칙은 사실상 실손 의료보험금이 만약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안 넣었다? 국세청에 걸렸다? 전화 와요. 그렇기 때문에, 근데 사실상 근로자 수만 육십만 명이 넘는데 진짜 운 없으면 전화 와요. 그렇기 때문에 따로 넣어주는 게 나아요. 근데 만약에 실무에서 실손 의료보험금 바로 빼서 넣었는데요. 그럼 소명 어떻게 하실래요?
소매 어떠시면 이거 복잡할걸요. 특히 세무사 사무실, 세무사 사무실 다니시는 분이나 특히 세무 쪽 담당하시는 분들이 만약에 연말정산 하시잖아요. 요거 좀 조심을 하실 필요는 있다고 봐요. 근데 안 걸리겠지. 설마 그거 <laughs> 믿지 마세요, 절대로. 어? 그래서 요렇게 넣어주는 게 정석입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보험료입니다. 어, 보험료 중에 이제 보시면은 소득공제 다시 클릭할게요. 자, 여기에 이제 한준경 거고요. 한준경은 본인입니다. 그래서 여기 오영선, 한준이, 한준이 이렇게 돼 있는데, 선한이는 부부가 돼 있기 때문에 한준이는 장애인이에요. 게다가. 그리고 어, 보험금은 나이 제한과 소득 제한을 일체 다 보죠. 소득 백만 원 이하 나이 제한 다 봐요. 근데 문제는 저축성 보험은요, 공제 대상이 안 돼요. 왜냐? 보장성 보험이 아니거든요, 이거는. 그래서 이거는 정기예금 취급받는 거기 때문에 말 그대로 일정 금액만큼 그냥 저축해 놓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해당 사항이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이거 빼고 입력해 주면 돼요. 누구? 오영선 한준이 걸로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에 이제 보험료에 오영선 걸로 넣어줍니다. 그래서 얼마냐면은 구십육만 원. 그 다음에 한준이 거는 장애인 전용이기 때문에 장애인 칸에 넣어주시면 돼요. 백사십삼 원. 이거를 왜 따로, 따로 넣어주냐? 공제율이 달라요. 일반은 십이 퍼센트, 그 다음에 장애인은 십오 퍼센트거든요. 그래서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입력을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나중에 그 조회하실 때 금액 다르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거 조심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교육비. 교육비는 오른쪽에 클릭하시면은 예, 교육비가 나와요. 여기에 넣어주면 되고요. 교육비는 나이 제한 없어요. 근데 소득은 받습니다. 그래서 한준경이고 대학원이에요. 대학원은 본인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육백오십만 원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한준경은 여기에서 일반에 육백오십만 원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끝내면 되고요. 자, 마지막 연금저축입니다. 연금저축은 본인만 돼요. 그래서 선한이는 본인이 아니죠. 요거는 본인만 공제돼요. 그래서 선한이는 배우자이기 때문에 공제가 안 돼요. 그래서 입력하시면 안 돼요. 요거 실수로 입력하시면 안 돼요, 절대로. 자, 그 다음에 월세 납입 영수증입니다. 자, 월세는 여기 월세 명세에다가 어, 클릭하시면은 입력 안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정산면세 자 클릭을 해서 여기 그 내리시면은요, 월세 입력하는 칸이 또 따로 있어요.
여기 칠십 번 월세액 있죠. 여기. 그래서 여기에 자 클릭을 하시고 월세액에 자 넣어줍니다. 임대인의 성명 넣어줘요. 주성훈입니다. 어, 주민등록번호 넣어줘요. 자, 단독주택입니까? 그렇죠. 주택계약 면적은 팔십오 미터 제곱. 자, 그러면은 임대차 계약서 주소지를 자 입력해줘요. 음, 서울특별시 구로구 도림동 삼십삼 개 이십칠. 시작액 음, 월세액 칠십. 오, 싸네요. 그러니까 이게 총액을 넣어야 되거든요. 이 월세액이 한 달치 금액이 아니에요. 그 요거는 일 년치 금액. 그러니까 월, 그러니까 연세액이죠, 말 그대로. 그래서 얼마냐면은 칠십만 원이 아닌 칠백만 원 넣어줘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확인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입력이 되면서 이제 백오만 원만큼 어, 공제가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하면 다 끝나요. 자, 한번 봅시다. 자, 실무수행평가 이제 세 번째 근로소득 관리입니다. 자, 사십육 번 문제 한번 어, 보겠습니다. 연금저축 세액공제액은 얼마인가? 입니다. 육십 번이죠. 연금저축 세액공제 있어요? 없죠. 영이죠. 왜죠? 본인이 가입한 게 아니잖아요. 서나리가 가입했잖아요. 배우자예요. 그래서 연금세액공제는 없다. 그래서 일 번으로 예, 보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보장성 보험의 세액공제액은 얼마냐? 오른쪽 걸 보셔야 돼요. 보장성 보험 세액공제 이십육만 오천이백 원이 됩니다. 이거 입력을 할 때 일반 보장성 보험하고요, 장애인 보장성 보험료 별도로 입력해 주셔야 돼요. 아까 위에서 제가 얘기했었죠? 공제율이 다르다고. 그래서 만약에 일반에 다 떼놓잖아요. 그러면 이 금액 안 나와요. 그래서 주의, 주의하시고요. 그 다음에 의료비 세액공제 금액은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그래서 의료비는 여기 육십구만 원이 돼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의료비는 아까 우리 입력해 놓은 거 있죠? 그 어머니 거 요렇게 이제 어, 보시면 되겠고요. 근데 의료비 같은 경우에는 아까 얘기했듯이 실손의료보험금은 꼭 따로 넣어주셔야 돼요. 혹시나 이거 조사 나올 수도 있거든요. 금액이 또 크거나 그럴 때는 아까 얘기했었죠. 예, 그거 주의해 주시고요. 실무하실 때도 특히 또 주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육십삼 번 교육비 세액공제액은 얼마인가? 구십칠만 오천 원이 됩니다. 본인 아까 그거였죠? 대학원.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마지막 어, 월세 세액공제액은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그래서 월세 세액공제액은 여기 백오만 원이 돼요.
이렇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전부 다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 나중에 확인한 후에 어, 시험에서 마무리해 주시면 어, 되겠습니다. 어, TAT 이 급 모든 문제 풀이 및 해설이 어, 다 끝났습니다. 아까 이제 선수금에 관련된 아까 문제 있었죠. 그거는 제가 봤을 때는 이 시험을 만들 때 아마 이백만 원짜리가 좀 차이가 났었잖아요. 거기서 아마 입력을 안 한 상태에서 아마 이제 거기에서 선수금을 했을 때 금액이 그걸로 하는 걸로 확정을 지었는데 이게 오류가 났는지는 모르겠는데 이백만 원짜리가 추가로 입력이 돼 있어요. 그래서 아마 그 부분에 대해서 해가지고 풀이 해설이 좀 다르지 않았을까라는 부분이고요. 아까 그 아까 얘기했던 그 선수금 문제 삼십 번에 대한 아까 문제였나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 제가 봤을 때는 이게 한국공인회계사 측에서 아마 분명히 잘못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오류인지 입력 잘못한 건지 아니면은 이제 확인 다 받고 결제 다 받고 나서 선수금을 모르고 내가 넣었나 안 넣었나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해가지고 아 에라 모르겠다 그냥 넣어버려야지 라고 생각을 했다든지 그런 상황이 좀 되지 않았을까요? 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비난할 마음은 없는데 근데 어 사실 이걸 준비하시는 분들은 독학으로 준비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그 다음에 학원을 이용을 해서 하시는 분도 있고요. 학원도 에프에이티, TAT 다 합니다. 그 다음에 어 이제 인터넷 강의로 이제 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러니까 여러 분류가 있잖아요. 그래서 시험 날짜는 십일월 십팔일입니다. 그래서 합격률은 얼마였냐면은, 자, 학, 이번에 이제 육십오 회, 육십육 회차 합격률은 어, 높아요. 육십칠 점 육 퍼센트입니다. 많이 높죠? 엄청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충분히 합격할 수 있는 자격증이다 라고 얘기하고 싶고요. 근데 TAT 이 급은 진짜 극과 극이에요. 뭐 이십 퍼센트대도 있고 뭐 육십 퍼센트대도 있고 진짜 극과 극이에요. 완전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죠. 내가 이 찬물 있고 미지근한 물 있고 이렇게 하면은 뜨거운 물을 약간 조금 올렸는데 너무 뜨겁고 뜨거운 물 약간 내리는 너무 차가워요. 약간 중간이 없어요. 이번 TAT 이 급은. 그래서 난이도 자체가 좀 어렵다 쉽다라는 게 좀 심한 것 같고요. 근데 이번에 십일월 달 문제, 십이월 달 문제에서 이제 봐, 보고 합격률이 얼마냐 이거를 정확히 이제, 어, 해야지만 이번 이십삼 년도 이제 문제 난이도에 대한 총평이 좀 마냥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까지, 어, 진행을 하기로 하고요. 얘기가 너무 길었네요. 예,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십일월 십팔일자 시험 잘 치시고요. 어, 그리고 이십사 년도 이후에 예, 보시는 분들도 시험 꼭 잘 준비하셔서 꼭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예, 저는 여기까지, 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합격을 위하여, 어, 많은 도움이, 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제 영상이 괜찮다면 예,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매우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꼭 합격하시길 바랍니다.